아빠 물은 안 먹을래. 아니야. 딸기 까까. 딸기 까까는? <laughs> 왜? 아빠 먹을래. 한 번만. 한 번만. 와, 주네. 고마워. 괜찮아. 안 먹어도 돼. 이도 먹어요.
이도야, 맛있어?
아니, 이도 먹어도 돼. 일로 와. 엄마 한번 줄까?
진짜? 앙! 아, 마스크 안 벗어도 돼, 엄마.
아, 엄마도 안 먹어도 된대. 이도 먹으래. 여기 무인양품이나 자주 있으면 테이블 매트는 한번 보고 가자.
아, 나 테이블 매트 사긴 샀어.
아, 샀어? 이미?
그냥 그거.
그럼 보지 말자.
이도야, 이도야, 맛있어? 와, 마지막 한 입.
이도야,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 그랬지? 음!